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4월 18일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오전 4시 맨체스터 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맨체스터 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1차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기에 홈에서 열리는 2차전은 상당히 여유롭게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매치에서 로드리가 쉬면서 역대급 저점을 보여준 1차전 경기력의 원인인 체력적인 부분을 보완했고 비니시우스와 기동력 싸움이 되는 워커도 돌아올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홀란드가 그다지 1차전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홀란드에 신경을 쓰다가 레알 마드리드가 중거리 3방에 지난 경기에서 침몰했던 점도 무시하기는 어렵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대진입니다. 일단 1차전처럼 수비를 하다가 역습으로 툭 튀어나가는 공수 전환에서의 속도를 중시하게 될 텐데 맨시티가 비니시우스의 기동성에 대응이 될 것으로 보이고 벨링엄과 비니시우스 모두 1차전에서 마무리가 좋았다고 하기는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홀란드를 제어하는 데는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라인을 내리는 상황에서의 맨시티의 박스 바깥 슈팅에 상당한 타격을 입는 모습입니다. 맨시티가 유리한 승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맨시티가 워커와 로드리의 활약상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웅크리면서 역습을 간다고 해도 비니시우스와 벨링엄의 발끝 감각이 1차전에서 아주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니었고 홀란드 억제를 위해서 라인을 내리는 것이 1차전에서 박스 바깥에서 허용한 중거리로만 3골을 허용하는 계기가 되는 등 단순히 라인을 내리는 것이 능사가 아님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맨시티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